뜻깊은 광복절을 맞이해서 십칠 년 전 그 당시를 회상해 봅시다. 끝까지 발악하던 일본이 항복함으로써 세계 제이 차 대전은 마침내 끝을 맺고 이 나라의 새로운 평화가 깃들어 반세기에 걸친 일본 제국주의의 포악한 식민지 통치로부터 우리는 해방이 되었던 것입니다. 감격의 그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삼천만 우리 민족은 감격에 벅찬 가슴을 안고 힘찬 조국의 번영을 다짐했습니다. 내 나라 내 강토를 다시 찾고 이결의 이민족의 영원한 기쁨의 날인 팔일오 대한독립만세 소리는 삼천리 강산을 뒤흔들고 세계 방방곡곡에까지 울려 퍼졌던 것입니다. 그로부터 십칠 년이 지난 이날 전국 각지에서는 그 기념식이 성대히 베풀어져 조국 재건의 결의를 다시 한번 굳게 다짐했습니다. 이날 대통령 권한대행 박정희 의장은 기념사를 통해 우리에게는 아직 가난으로부터의 해방과 북한 동포를 해방시키는 일 등 두 가지가 남아있다고 말한 다음
잃어버렸던 강토와 민족과 문화와 역사를 도로 찾았던 뜻깊은 오늘 광복절을 맞이하여 우리들은 순국선열의 유훈을 받들어 구국혁명의 대열로부터 더욱 공고히 뭉쳐서 내일의 번영과 후세의 영광을 위해서 이 뜻깊고 보람있는 재건과 관철에 총진군 있기를 다시금 다짐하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어 김현철 내각수반은 팔일오의 감격으로 자립경제를 세워 복지국가를 이룩하자는 기념사를 했습니다. 특히 이날을 맞아 사회 각 부문에 걸쳐 나라의 공이 많은 오백사십육 명의 인사들이 포상되었는데 박정희 의장과 김현철 내각수반을 비롯한 각료들이 서울에서 수상되는 백팔십 명에게 일일이 훈장을 달아주고 그들의 공로를 높이 찬양했습니다. 식에 이어 시청 앞 광장에서는 이날을 경축하는 육해공군 그리고 해병대 의장대의 시범이 있었고 고궁은 무료로 공개되었으며 거리마다 집집마다 태극기가 나부껴 우리들의 가슴을 벅차게 했습니다. 십칠 년 전 해방의 감격을 되새겨주는 듯 호화찬란하게 단장된 꽃전차와 몰려나온 시민들로 장안은 경축 일색으로 뒤덮였습니다.
그리고 전날 밤 국립극장에서는 국악의 밤이 베풀어져 은은히 흘러나오는 아악소리가 광복절 경축의 서막을 장식했습니다. 또한 시민회관에서는 연예 오십 년의 잔치가 베풀어져 해방과 더불어 마음껏 부르게 된 민족의 노래를 되새기며 조국 광복을 경축했습니다. 그러나 국토양단의 비운은 아직도 가시지 않아 원한의 휴전선 이북에는 천만 명의 동포들이 공산학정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. 광복절날 아침 공보부에서는 휴전선 상공의 큰 태극기를